안녕하세요. 햄꿀 참참입니다. 지금 조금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요. 오늘은 전투 이력 중에 이 두 전투 이력 영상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자, 왜냐하면은 자, 대부분이 아마 이렇게 아이고 요거를 클릭했는데 아이고 리플레이 영상이 나와버렸네요. 대부분은 자, 우측 하단을 보시면은 대부분이 한 5분 정도 지속됩니다. 진 게임은 원래 진 게임을 보면서 피드백을 해야 되지만 제가 지금은 마음이 여려서 이긴 게임만 보려고 합니다. 차차 진 게임도 함께 확인하면서 어떻게 기지를 보완해야 될지 또 기지를 어떻게 변경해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오늘은 자, 요렇게 이긴 게임을 함께 보려고 하고요. 흥미로운 게 지속시간이 둘 다 3분 정도 가량 됩니다. 또 둘 다 레벨이 그렇게 낮지 않고요. 어떻게 막았는지 몹시 궁금합니다. 자, 몹시 궁금하지만 그래도 일일 받아야 할 것들을 받아주고요. 확인, 확인. 이 탱크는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사지 않습니다. 화염방사병과 대령, 화염방사병과 대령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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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방사병 둘 다 매우 필요한 카드네요. 화염방사병과 대령카드 둘 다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령카드, 화염방사병 카드. 자, 화염방사병 다 사주고요. 대령도 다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저는 최대한 병사 자체를 강화시키는 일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더 이상 폭발 피해로 제거도 있고요. 자, 요번 시즌은 정말 제가 쓰는 모든 병사들이 다 나와서 굉장히 풍족한 시즌입니다. 풍족한 시즌.
네, 좋습니다. 자, 우측에 가서 업그레이드된 자, 벽을 지어주고요. 또 벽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꼭, 꼭, 꼭. 자, 함께 리플레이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팩스026님. 자, 포병 후방 공격, 특공대 메인 공격. 자, 이 친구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대위였을까요? 군의관. 그쵸, 저 아는 형. 자, 군의관. 그리고 로켓사수. 자, 군의관이 중간에서 아마 이제 소생당당, 로켓사수, 그리고 맨 앞에 기동대가 있습니다. 자, 기동대가 아무래도 맨 앞을 막아주고 있고, 그 후방에서 화력을 담당해주고 또 중간중간 소생을 해주는 나름 생각을 해보시고 구성을 한 덱인 것 같습니다. 자, 본인을 잘 아는 거죠. 로켓사수와 포병이 있으면 이 허수아비 자체가 이 로켓사수와 포병들이 모여있을 때 허수아비를 이 가운데다 두게 되면 모두가 이 허수아비에 공격을 하면서 모두 자멸하게 됩니다. 그런 스스로를 잘 아는 아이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리플레이 영상은 3분 14초네요. 네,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UD는 확실할 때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사들을 전체 다 뽑아주고 계시고요. 자, 저희 화염방사병 마중 나왔습니다. 금방 죽지 않는 우리 화염방사병. 적은 저기 베테랑들까지 다 뽑아주셨네요. 과연 어떻게 3분 만에 끝났을지 궁금합니다. 화력이 장난 아니네요. 하지만 이 현상금 사냥꾼의 좋은 점이 저만큼의 화력을 맞아도 2초를 버틸 수 있다는 것.
자, 불로 지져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측 하단 보면 늘어나고 있는 병사들의 숫자. 자, 집중 사격을 해서 PW 적의 공격을 제거해주는 건물을 없애주었고요. 저희 병사도 나름 잘 대처해주고 있습니다. 적의 병사도 줄지 않고 우리의 병사도 줄지 않는 멋진 전쟁 상황. 전쟁이 멋진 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 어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남자로서 너무나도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전쟁하는 게임을 늘 하고 싶었었는데 정말 행복합니다. 자, 많이 줄었죠, 병사가. 나름 많이 줄은 것 같은데 또 HUD를 켜서 보니까 크게 많이 줄진 않았지만 지금 박격포의 이 공격 범위 안에서 계속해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진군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이템도 다 사용을 하셨었고요. 자, 나름 줄어든 적 병사들. 좋습니다. 아무래도 박격포에 계속 이 누적 데미지가 쌓이다 보니까 확실히 지금 병사들이 한 번에 줄어들었죠. 자, 더 이상 싸울 의지가 사라져서 나가셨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AAAAA라는 분이 오셨고요. 자, 로켓 사수가 있고요. 자, 유격대, 타격대, 기관총 사수, 의료. 굉장히 화끈하신 분입니다. 일단 탱커가 없고요. 전부 굉장히 스탠다드한 표준, 뭔가 굉장히 그 육각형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 한쪽의 또 이제 모두 육각형이라는 게 모든 것이 이제 완벽해 보이지만 두드러진 특징이 없는, 뭔가 방어에 특화가 돼 있거나 공격에 완전 특화가 돼 있거나 그런 것이 아닌 나름 육각형의 병사들이 모인 A특공대 같은 하지만 방어력 자체도 보면 약하고 공격력 자체도 그렇게 또 두드러진다고 할 수 없는, 또 특수한 기술도 두드러진다고 할 수 없는 아주 작은 육각형, 그리고 탱크는 본인이 목표 지정을 정해서 터뜨릴 수 있는 그러한 탱커입니다. 자, 이 팀의 문제가 무엇이냐. 우리 팀의 이 현상금 사냥꾼이 앞에서 막아주고 있을 때 뒤에 저격수가 있거든요. 그 저격수 공격에 너무 취약하다. 저격수 공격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현상금 사냥꾼에 대한 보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화염방사병은 늘 아마 하늘에서 내리는 비보다 이 정면으로 내리는 이 총알비를 더 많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끄떡없는 화염방사병. 자, 이 탱크 같은 경우는 직접 위치를 지정해서 탱크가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들은 다 아이템을 사용하지 않고 부숴주셨고요. 확실히 이 빗장스럽네요. 아주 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엄청납니다. 하지만 아마 이게 은근히 이제 누적 데미지가 쌓였을 거예요. 화염방사병에 의해서. 아무래도 화염방사병은 이 공격 거리가 길지 않죠. 자, 약간의 화상이 있지만 또 의료병이 체력을 쌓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 저격수에 굉장히 취약하다는 거 지금 보셨습니다. 바로 7명이 사살되었고요. 지금 여기에 또 저격수 있어요. 저격수의 범위에 아직 들진 않았네요. 자, 화염방사병 2명한테 지금 공격 당하고 있고요. 자, 저격수 공격. 자, 1명 사상, 또 2명 사상.
자, 또 한 명 사상, 또 한 명 사상. 굉장합니다. 저격수에 굉장히 취약한 팀이에요. 자, 앞에 있던 병사들이 모두 죽었고요. 이 타격대 또한 이 화염에 굉장히 취약한 병사들입니다. 굉장히 취약한데 여기 있는 현상금 사냥꾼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기 있던 병사들이. 자, 로켓 사수가 또 저격수에 죽고요. 지금 박격포의 사정거리에 들어서 또 죽고 있습니다. 자, 저격수에 의해서 지금 적들이 들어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타격대가 화염방사병한테 굉장히 취약하고요. 자, 탱크 자체가 저희 팀도 포탄 그런 게 없어서 빨리 깨진 못하지만 병사들한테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자, 뚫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